안녕하세요, 여러분. 소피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이 할 공부는요. 공부라기보다는 우리가 실제 생활에서 꼭쓸 수밖에 없는 표현들을 같이 해볼 텐데요. 이제 곧 크리스마스가 되고 연말, 새해가 되면서 우리가 꼭할 수밖에 없는 말이 있지요? 네. 인사. 크리스마스와 새해의 인사를 카드에 담고 또 말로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 표현들을 같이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 크리스마스 카드 쓰고 새해 인사할 때꼭 우리가 쓰는 동사가 있어요. 딱 떠오르는 게 있으실까요? 그렇죠. wish와 hope이 있을 텐데요. 이 wish와 hope은 우리 한국어적인 그 뜻으로 접근을 했을 땐 그렇게 큰 뜻의 차이가 나지 않아 보입니다. 두개다 뭔가를 희망하다, 소망하다, 바라다, 이런 쪽으로 접근을 하지요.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면요. 우리가 어렸을 때 학교에서 가정법이라는 문법을 배울 때, if, 만약에 뭐뭐라면, 이거와 동시에 배웠던 동사가 바로 wish 였어요. 꼭 이렇게 가정법, 뭐뭐 if와 wish 해서 뭐 이렇게 문장 구조가 바뀌고 시제가 바뀌고 이런 공식을 먼저 떠올리지 마시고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우리가 크리스마스랑 새해 인사를 할 때, 왜? wish 와 hope 을 많이 쓰는지 그두 가지의 동사의 의미와 그리고 실제 용례를좀 먼저 설명해 드리고 시작을 할까 합니다 wish 와 hope 두 가지 다 뭔가를 바라는 원하는 그 그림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wish 에는 진짜 100%의 100 optimism 아주 긍정적이고 positive한 그 너무 100%가 완전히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는 그 가능성도 가지고 있지요. 그래서 그 말을 좀 달리 보면은 현실적인 가능성이 떨어지는 그+ 그림을 같이 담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어린아이들이요 저도 어렸을 때 그랬는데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는 얘기를 하잖아요. 아 어른이었으면 좋겠다. 그럼 나 하고 싶은 거다할 텐데 이런 얘기들 하지요. 빨리 컸으면 좋겠는데. 지금 현재 어린아이가 어른이 된다는 그 마음은 막 강한데, 실제로 그게 일어날 수 있는 게 아니죠. 내일 아침, 밤사이에 어른이 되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불가능하죠? 그러면, I wish 하고 그 뒤에 따라오는 그 식구들이 있잖아요. 걔네들은, 어, 이게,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지금 일어날 수 있는 이 지금 시제에 맞지 않다고 해서 과거형으로 바꾸는 그 모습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I were an adult. I wish I were an adult. 그 뒤에는 따라오는 식구의 동사의 시제가 과거형으로 하나 밀려나간 그 그림도 같이 갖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빨리 컸으면 좋겠는데 이런 얘기도 하지요. I wish I could grow up fast. I wish I could grow up fast. 이거 좀 자연스럽게 한번 말해 볼까요? I wish I could grow up fast. 예를 들어서 제가 아, 딱 5년만 젊었으면 좋겠는 거예요. 진짜 너무 너무 딱 5년만 젊었으면 좋겠는데 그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잘 하셨어요. 마지막 예시는 여러분께 퀴즈로 내드려 볼게요. 예를 들어서 아리가 리아한테 정말 못되게 구는 거예요. 너무 못되게 구려서. 그리고 개선의 여지가 보이지가 않는 거죠. 착해질 만한 그 구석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때 리아가 어, 나는 제가 좀 나한테 더 착하게 했으면 좋겠어. 더좀 잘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이때 리아의 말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I wish she would be nicer to me 라고 하셨나요? 잘 하셨습니다. I wish she would be nicer to me. 한 번에 묶어서 I wish she would be nicer to me. 잘 하셨어요. 이 wish를 가정법적인, 현실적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라는 그 표면적인 내용만을 익히게 된다면 크리스마스 카드나 새해 인사에, 어, 얘 wish라고 쓰면은 이거는 이루어질 수 없는 거를 지금 나한테 바란다는 거야? 뭐 이런 내용이 되어버리겠죠. 그 뜻이 아니고 완전히 100% 진짜로 정말 진심으로 바라는 그 희망, 바람이 들어있다고 보는 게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wish는 standard greeting card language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한국어로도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 바랍니다. 라고 그냥 말을 하죠. 그것처럼 쓰이는 그 wish로 보면은 이해가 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축배를 들 때도 toast를 한다 그러잖아요. 그때도 wish라는 동사를 더 많이 쓰게 돼요. Hope you want something to happen. I want something to happen. 그 일이 일어나기를 바란다라는 want의 그림이 있다고 보면 되세요. 크리스마스 카드와 새해 인사에는 wish를 쓴다 아니면 hope를 쓴다 두개다 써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우리 본격적으로 카드 내용 한번 연습해 볼게요. 가장 흔하게 표준적으로 또 많이 쓰는 말은 즐겁고 행복한 크리스마스와 뭐 새해 되기를 바랍니다. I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가 되어야 되겠죠. 이때, 어 라는 관사를 카드로 쓰면서 빠뜨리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아, 이거 관사 헷갈리는데? 라고 하면 노래를 떠올리시면 되지요. 그분과 그분 가족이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시고 다가오는 새해에는 모두가 다 건강하고 하시는 일잘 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말 많이 하지요. 여러분, 우리 단어 좀 살피고 갈게요. 하시는 일다 잘고 이거가 우리한테는 조금 애매한 그런 단어지요 하시는 일이 다 잘된다는 건 물론 비즈니스의 문맥일 수도 있겠지만은 뭔가 하는 일이 잘 번창을 하고 잘 크고 뭔가를 많이 누리고 있는 그+ 그림이 있지요 그때 쓸수 있는 유용한 단어는. prosperity가 있습니다. prosperity 앞으로 전진해서 잘 가고 있는 그 그림이라고 보세요. 뭐 직역을 하자면 축복을 받고 은혜를 받는다. 뭐 이런 의미가 있지만은 우리 한국어적인 그 개념과 그 그림에 잘 맞는 말은 복 받으세요 이 의미예요. 그때 내가 받는 쪽이기 때문에 be blessed, be blessed라고 말할 수 있고요. 같이 딸려오는 옆에 끼는 그림이 있어서 with. 라는 전치의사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때 May all of you 라고 해서 May all of you 여러분 모두가 이렇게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라는 그 바람을 또 전달을 할 수가 있어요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다잘 되고 행복하세요 가 그러니까 이제 복 받는 거죠 Be blessed with good health, prosperity and happiness 다가오는 새해라고 해서 여러분 이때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 건요 뭔가 다가온다 라고 하면 coming this year 이라고 할수 있어요. 아니면은 다가오는 새해까지 붙이면 coming this new year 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이때 이번 새해라고 해서 this coming new year, this new coming year 해서 this와 new 를 붙이면 이상합니다. 그냥 오는 해 라는 그 그림만 가지고 있어서요. in the coming year 이나 나한테 바싹 다가오는 그림이 있다면, in the upcoming year. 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In the coming year, in the upcoming year, may all of you be blessed with good health, prosperity, happiness, in the coming year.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May all of you be blessed with good health, prosperity, happiness, in the coming year. 처음부터 끝까지 한 문장으로 한번 해 볼까요? We wish you and your family a wonderful Christmas and may all of you be blessed with good health, prosperity, happiness in the upcoming year. 잘하셨어요. 여기 사람들은 이제 크리스마스가 다가오고 연말이 되면은 모르는 사람들이라고 해도 지나다니면서 happy holidays, happy holidays라고 holidays 복수형을 써서 인사를 많이 하는 걸 들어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이유는 크리스마스와 뉴 이어스 데이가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이 아무 때나 땡스기빙이나 다른 홀리데이 holiday 때 홀리데이스라고 인사를 해서는 안 되는 이유이고요. 만약에 카드를 쓰거나 말로 말을 할 때도 크리스마스에만 해당하는 인사, 뉴 이어에만 해당하는 인사를 할 때는 복수를 쓰면 안 되겠죠. 두 개를 같이 쓸 때는 가능합니다. 또 흔하게 표준적으로 하는 말 중에 하나가 크리스마스가 기쁨이 넘치고 평화롭고 또 웃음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뭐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그때 I hope your Christmas is filled with joy, peace and laughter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지금 I hope your Christmas 해서 크리스마스 하나만 잡았죠. 그렇기 때문에 is filled with가 되고요. Your Christmas holiday는 가능합니다. I hope your Christmas holiday is filled with joy, peace, and laughter라고 할수 있어요. Christmas와 New Year를 같이 쓰게 되면 어떻게 말을 할수 있을까요? 그렇죠. I hope your Christmas and New Year holidays are filled with joy, peace and laughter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잘하셨어요. 우리가 아까 번창하시고요. 모든 게다잘 이루어지고요. 라는 말을 했을 때 prosperity 라는 말을 했었죠. 그에 대한 형용사는 prosperous. 그래서 모든 게다 번창하고 다잘 이루어지는 그런 행복한 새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말을 할때 Most를 붙여서 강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주의를 하셔야 될거는요 우리가 가장 뭐뭐 최고 뭐뭐하다라는 최상급을 표현할 때 best나 most 앞에는 항상 너를 붙인다라는 그런 문법을 배웠잖아요. 근데 너를 붙이지 않고 a a most prosperous and healthy new year 이런 인사를 할 수가 있어요. Wish you a most prosperous and healthy new year. 예전에 동사를 살려 주세요. b u 라는 표현에서 제가 이 bump라는 단어를 들으면 여러분은 어떤 그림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혹이에요. 어디에 부딪혀서 나는 이렇게 동그랗게 튀어나오는 혹이 있죠? 이 그림 그대로 가면은 우리가 운전할 때 도로에서 그 bump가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뭔가 튀어나온 건데 이게 튀어나온 것만 있으면 안 되고 뭔가 쿵 하고 부딪히는 그 그림이 같이 있으면 은 좋습니다. 나 오버부킹 됐어 라고 하는 그 표현에서 썼었습니다. I got bumped였습니다. I got bumped. 나 오버부킹돼서 이렇게 명단에서 잘려서 떨어져 나갔다. 이런 얘기인 거죠. 이때 이 (bump는) (bump up.) 해서 올라갈 수도 있고, bump down 해서 내려갈 수도 있어요. list 가 있으면 더 좋습니다. list, 뭔가 이렇게 명단이 있는 거 있잖아요. 공항 이제 카운터에 가서 내가 그 보딩 패스를 봤는데 자리가 너무 많이 남은 거죠. 그리고 마리지도꽤 쌌기 때문에 아, 이거 좀 어떻게 자리 1등석으로 좀 끊어줄 순 없나요? 이렇게 좀 해달라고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런 식의 말을 할때 바로 이 bump up 을쓸 수가 있습니다. Can you bump me up? To first class. Can you bump me up to first class? First 앞에 우리가 배운 대로라면 서수 있잖아요. 순서를 셀때 그때 first, second, third 이르면 앞에다가 더 라는 정관서를 붙여야 되는데 왜 first class 앞에 더를 붙이지 않나요? 라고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때는 붙이지 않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배운 그 교과서적인 문법 대로라면 그게 맞아요. 하지만 항상 그렇게 붙는 게 아니고요. 어, 순서를 셀때 그게 아니라 여기서는 그냥 first class라는 그게 있는 거잖아요. 그 하나만을 딱 끝집어서 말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때는 정관사 더를 붙이지 않고요. 또 의외로 예를 들어서 I got a first class seat. 이런 식으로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first 앞에 어 라고 붙인 그 근데 그거 들으셨죠? 이때 정관사도 더가 아닌 이유도 여러 그 퍼스트 클래스 중에서 내가 하나를 얻은 새로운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서술로만 배웠던 그 앞에는 정관사 더만 붙을 수 있다는 그 문법을 좀 깨셔서 그 내용과 또문맹 사광에 있는 거예요. 거기에 맞추셔서 붙일 수도 있고 안 붙일 수도 있고 어 라고 붙여서 셀 수도 있는 것까지 같이 아시면 좋습니다. 짧은 퀴즈 하나를 드리면요. 우리가 아이들이 놀고 있을 때, 야, 첫 번째는 너야 이런 얘기들을 하죠. 순서 첫 번째 순서로는 너야라는 그때는 벌를 붙일까요? 안 붙일까요? 붙일 수 있겠죠? The first turn is yours. 이렇게 말씀하시면 돼요. The first turn is yours. 여러분. 그림 이제 완전히 들어오셨나요? 간단하고 쉬워 보이는 게 하면 할수록 더 어렵고 더 복잡하게 보일 때가 생겨요. 그게 바로 정관사와 관사, 어와 더의 케이스입니다. 여러분, I hope your Christmas holiday is filled with peace, joy and laughter and I wish you a prosperous and healthy new year. 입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봬요. Bye. I wish you'd be nicer to me. I wish you'd be nicer to me more often. I hope your Christmas and New Year holidays are filled with joy, peace and laughter. Wish you a most prosperous and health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And it happened.